안녕하세요. 지식계여 한류를 꿈꿔라 김성윤입니다. 오늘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어려서부터 자신의 기발한 생각에 놀라고 정곡을 찌르는 질문에 감탄하며 그 질문을 나름 해결하는 아하 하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분들은 자신을 천재로 보거나 천재가 아닐까 의심하곤 하죠. 여러분은 충분히 천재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을 주눅들게 하고 좌절감으로 몰아넣는 얄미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도 팩트 폭격으로 말이죠. 바로 IQ 170, 180, 심지어 200 등의 IQ 천재들이 그들입니다. 이 천재들의 재능을 보면 넘사벽이 뭔가를 여실히 알 수 있게 됩니다. IQ 210으로 세계적인 한국의 천재 김웅용은 3살이 되던 해 일기, 동시, 수필 등을 엮어서 자서전을 출간했습니다. 영어와 독일어 등 외국어 실력과 직접 그린 그림, 붓글씨 등 다양한 작품들이 담겨있는 그의 작품집 별한테 물어봐라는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1967년 10월 만 4세의 김웅용은 부모님의 손을 잡고 후지TV의 망국 깜짝쇼라는 프로그램에 초청되어 일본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동경대 수학과 교수가 내는 미적분 문제를 단숨에 풀어내며 30%가 넘는 TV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또 김웅용은 만 8세에 홀로 미국 유학을 떠나 콜로라도 대학 대학원에서 핵열 물리학 석박사 과정을 이수했고 만 10세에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연구원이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아마 이 꼬마 천재를 보면서 아, 나도 저런 천재로 태어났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라는 상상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여기 또 하나의 크레이지 천재가 있습니다. 미국 출신의 천재인 윌리엄 제임스 시디스가 그 사람입니다. IQ 300으로 그는 생후 18개월에 뉴욕 타임즈를 읽고 4살의 해부학 학술 논문을 집필했습니다.
8살 때까지 라틴어, 그리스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히브리어, 터키어, 아르메니아어를 독학으로 습득했죠. 그리고 11살 때는 하버드 대학교의 최연소 입학이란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세상은 상상을 뛰어넘는 천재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허구이지만 이런 천재를 다룬 영화를 보면서 헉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아마 천재 영화 중 가장 유명한 영화 중 하나가 굿 윌 헌팅일 겁니다. MIT대 수학과 교수인 램보는 자신이 낸 문제를 어떤 학생도 못 푸는 것을 보고 은근 흐뭇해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복도에 적어둔 그 문제를 푼 것을 발견합니다. 기분 더럽습니다. 그 푼 놈을 찾습니다. 그런데 그 놈이 제대로 된 학력조차 없는 청소부인 윌이라는 청년임을 알고 경악과 열폭이 짬짜면으로 철가방에 배달되어 옵니다. 여기에 나를 포함한 여러분들도 이런 천재들에게 경악합니다. 하지만 주눅들지 마세요. 이들은 천재가 맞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제대로 꽃피지 못한 천재입니다. 이들은 IQ 기록으로는 역사에 남을지 몰라도 정작 천재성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 역사적 업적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62년생인 김웅용도 아직 역사적 업적이 없습니다. 나는 이런 천재를 IQ 천재라 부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감탄과 고마움으로 천재라고 부르는 사람은 바로 역사적으로 남을 만한 독창성과 생산성을 가진 업적을 이룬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우리의 삶에 지대한 도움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천재, 지니어스란 이 도움에 대한 감사와 존경의 표현이죠. 나는 이런 천재를 역사적 천재라 부릅니다. 우리를 깊은 절망으로 밀어버리는 위의 어마무시한 IQ 천재들은 실은 진정한 천재인 역사적 천재가 아니라 천재가 될 잠재적 천재일 뿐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인류 역사에 공헌할 만한 역사적 성과물을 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물리학의 역사에서 두 명의 천재를 꼽으라면 모두 동의하듯이 고전 물리학의 레전드 아이작 뉴턴과 현대 물리학의 슈퍼스타인 알버트 아인슈타인일 겁니다. 아인슈타인은 IQ가 180으로 유명합니다. 위의 IQ 천재가 역사적 천재로 성장한 경우죠. 이에 반해 아이작 뉴턴은 IQ가 125 정도라고 추정됩니다. 헐, 의외죠? 뉴턴이 없었다면 현대 문명은 분명 지금의 모습과 거리가 있었을 겁니다. 고전 물리학의 가장 위대한 과학자로 100이면 100 모두 그것도 서슴지 않고 뉴턴을 꼽을 겁니다. 그런 천재 중 천재가 IQ가 고작 125라고요? 아직 놀라기엔 이릅니다. 20세기 아인슈타인과 함께 최고의 물리학자로 불리는 사람이 리차드 파인만입니다. 그는 노벨상을 받은 후 IQ 148 이상으로 상위 2%에 해당되는 사람들만 모인다는 그들만의 클럽인 멘사로부터 가입을 권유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그는 미안하지만 당신들만큼 지능지수가 높지 않기 때문에 가입할 수 없다라고 말한 일화는 매우 유명합니다. 그의 IQ는 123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의 천재가 있습니다. 생물학을 뛰어넘어 인간과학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천재 중 천재가 바로 찰스 다윈입니다. 그의 IQ는 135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윈은 그의 사촌으로 지능 신봉자인 프랜시스 골턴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바보를 제외하고 인간은 지능에 큰 차이가 없다. 차이가 나는 것은 열의와 노력뿐이다. 지능검사의 기초를 세운 프랑스 심리학자 알프레드 비네에 의해 처음 도입된 IQ 검사는 원래 프랑스 정부가 정신지체가 있는 아동들의 학습 능력을 지원하기 위해 1904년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비네는 이런 취지로 만들어진 IQ가 모든 사람의 지능 수준을 측정하는 도구가 되는 걸 두려워했다고 하네요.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정보 하나 얻었네 하고 아무 생각 없이 다른 동영상으로 간다면 여러분은 천재가 될 가능성이 낮습니다. 하지만 이 동영상이 제대로 된 천재의 그림은 아닌데? 라고 판단하고 채워지지 않은 퍼즐을 대하듯 불편함을 느꼈다면 당신의 가능성은 낮지 않습니다.
어떻게 뉴턴이나 파인만의 IQ로 IQ 200이 넘는 사람도 못한 일을 해낼 수 있지? 대체 천재가 뭐야? 어떻게 멘사에도 들지 못한 사람들이 저 어마어마한 천재가 될 수 있지? 그 방법이 궁금하군. 이라고 궁금해 하신다면 당신의 천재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동영상들에서 이 문제를 다룰 겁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봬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